매화 이야기를 하니까 매화죠. 매화. 겨울에 이제 눈 속에 추위를 이겨내고 피는 매화 향기. 제가 존경하는 스님이 계시는데, 그 존경하는 스님이 지난 겨울 동안거 때 족자를 하나 써서 주신 게 있는데, 거기가 이제 그 매화 이야기죠. 그 유명한 황벽 스님, 임제의연 스님의 은사 스님이신 황벽 스님, 황벽 스님의 게송인데 많이들 아실 겁니다. 그 게송 너무 유명하니까. 진로 형탈 사비상, 생사를 해탈하는 일이 급하다. 김파승두 주일장. 그렇죠? 화두를 붙들고 한바탕 씨름을 해보자. 생사 해탈하는 게 급한데 그 생사를 해탈하는 방법이 화두다 이거야. 화두를 붙들고 전신을 다해서 한바탕 씨름을 해보자. 불시일번 한철골. 그렇죠? 뼈에 사무치는 추위가, 그 한겨울에 그 동지섣달 한겨울에 그 매서운 추위가, 그 바람에 눈에 그 매서운 추위가 뼈에 사무치지 않으면은 쟁득 매화 박비향. 쟁득 얻을 수 있겠느냐? 매화의 코끝을 찌르는 그 향기롭고 강렬한 그 매화의 향기를 얻을 수 있겠느냐 이거죠. 그러니까 앞에 두 구절하고 뒤에 두 구절을 보면은 진로 형탈 사비상, 생사 문제가 급하다. 생사 문제가 시급하다. 그 방법이 뭐냐? 해탈하는 방법이 김파승두 주일장. 화두를 붙들고 한번 치열하게 한번 싸움을 해보자. 이거 생사에 대한 문제, 우리 삶에 대한 문제고, 뒤에 두 구절은 이제 그 결과죠, 결과. 또 자연의 어떤 환경에 대한, 자연의 어떤 흐름에 대한 인연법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, 한번 매화꽃이 한번 향기를, 코끝을 찌르는 향기를 한번 품어내기 위해서는 봄에 그 한겨울의 추위를, 뼈에 사무치는 그 한겨울의 추위를 견뎌내고 이겨내야만이 향기롭고 강력한 그 매화 향을, 매화꽃이 향기를 품어낼 수 있다는 것이죠. 둘 다 뭐예요? 둘 다. 매화도 사람도 한번 치열하게 한번 혹독한 추위를 한번 이겨내고 뼈에 사무치는 그런 어떤 이 공부를 인내와 인욕 또 정진을 함으로써 견뎌내고 이겨냄으로써 꺾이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이겨냄으로써 매화는 향기를 뿜어낼 수가 있고, 우리는 화두를 붙들고 화두를 타파해서 견성 성불을 할 수 있다, 이런 말이 아닐까 싶어요. 제가 존경하는 스님께서 그 구절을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멈추지 말고 게으르지 말고 정진을 하십시오, 이렇게 또 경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. 갑자기 매화가 생각이 나네. 유명한 게송이에요. 한번 찾아보시고, 제가 또 말씀드린 거하고 달리 또 이렇게 보니까 해석을 하고 풀어놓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한번 찾아보세요. 그리고 그 정도는 우리가 좀 알고 있어도, 저도 뭐 계속 <laughs> 책을 잘 보지 않기 때문에 게송 같은 걸 잘 모르는데, 이 게송은 이제 또 제가 존경하는 스님께서 저에게 어떤 수행에 또 화두 공부는 같은 또 도반이면서 또 선배 스님이면서 제가 또 은사 스님처럼 공부하는데 은사 스님처럼 모시는 분이 저에게 같은 수행자로서, 간화선 수행자로서 저에게 주신 그런 또 경책에 알고 있었으면도 그분이 또 저에게 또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들이 있으니까, 똑같은 말에도 누가 하느냐 따라서, 어떤 환경에서 듣느냐 따라서, 하느냐 따라서 다르지 않습니까? 저에게는 강력하게 그 매화 향기처럼, 추위를 이겨내고 품어내는 그 매화 향기처럼 저에게는 강력하게 뼛속에 사무치고 그런 어떤 게송이기도 합니다.